안녕하세요. 제자의 시선입니다. 이번 영상은 킹 오브 킹스 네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의 시선으로 바라본 교회와 사람들이 보는 교회의 실익 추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부활을 믿을 수 있도록 동행하시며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 대한 반응은 제자마다 달랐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했지만 사랑의 방식은 각기 달랐습니다. 이번에는 이들이 어떤 시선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고 예수님의 시선과 어떻게 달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마리아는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붓고 그 발을 닦아드렸습니다. 반면 가룟 유다는 그것을 두고 왜 이 귀한 향유를 낭비하느냐, 차라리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지 그랬느냐 라며 비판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마리아의 편에 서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 쓰이는 사랑과 헌신의 방식, 그 가치 판단은 이렇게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셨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곳에서는 성전을 유지하기 위해 제사장 표양과 비둘기를 파는 장사가 이루어졌고, 이는 로마의 세금과 성전 운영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실익을 고려한 방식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성전 유지를 위한 합리적 선택처럼 보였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것보다 성전의 본래 목적, 곧 기도하는 집이라는 점을 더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이처럼 사람마다 하나님을 향한 시선은 다릅니다. 우리는 종종 같은 자원과 시간이라면 가장 생산적인, 가장 눈에 띄는, 가장 효율적인 방식을 하나님을 위한 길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방식은 실제로 교회 안에서 인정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을 구제하거나 눈에 보이는 실익을 따지는 방향보다는 예수님 자신에게 마음을 쏟는 것, 하나님의 뜻에 합한 방식을 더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사람들은 부활을 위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합니다. 하지만 실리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방식은 결국 사람마다 해석이 다르고 그 해석을 중심으로 신앙을 실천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정말 중요한 걸까요? 내 해석을 기준으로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하는 것, 말씀의 근거에 실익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머리로는 후자가 맞다는 걸 알지만 실제로는 전자의 길, 즉 내 방식대로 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왜 우리는 나의 해석대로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하려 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 수 있는지를 연구하고 배워가게 됩니다. 사랑은 이해의 경계를 넘어서게 하니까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왜 말씀을 주셨는지 그 의도를 알고자 애쓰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우리에게 복 있는 삶을 주시기 위한 늦은 비와도 같습니다. 그 비를 맞고 그 뜻 안에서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시선으로 교회를 바라보고 우리의 신앙이 실익이 아닌 진심으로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시선이 더욱 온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평안한 한 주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